매일 아침 네이버 그룹은 뜨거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주요 안건은 주식 가치를 높이기 위한 혁신적인 전략을 브레인스토밍하고 고안하는 것이었는데, 이는 엄청난 생각, 창의성, 그리고 사업 감각을 요구하는 작업이었습니다. 특히 이날에는 많은 이들에게 놀람을 안겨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한국 음악계의 신성인 가수 오유진이 네이버의 새로운 플랫폼 대표로 선정되어 많은 유명 스타들을 눈에 띄게 했습니다. 네이버 그룹 관계자에 따르면 오유진은 브랜드 대표가 되기 위해 필요한 다양한 요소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뛰어난 외모, 경쟁하기 어려운 인상적인 음악 재능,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청소년들에게 영감을 주는 능력을 갖췄는데, 이는 결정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인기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일 위를 차지한 정서주 대신 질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룹이 왕관을 쓴 우승자 대신 삼 위를 선택하는 이유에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네이버 관계자는 이러한 질문에 간단히 대답하며 승리나 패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네이버에 이익을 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기는 것은 대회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룹에 이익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오유진은 전통 한국 음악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많은 젊은 팬들을 유치하는 능력을 고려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네이버 그룹의 최수연 고위 관계자는 그룹의 열망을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오유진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플랫폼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단순히 또 다른 소셜미디어 채널이 아니라 팬들이 오유진을 비롯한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더욱 밀접하게 연결되도록 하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매 이 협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 새로운 역할에서 그녀의 성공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이 네이버의 새 플랫폼 대표로 임명된 것은 그룹의 목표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많은 젊은 팬들을 유치하고 전통 한국 음악의 발전을 촉진하려고 합니다. 이 협업은 팬들에게 신선하고 흥미진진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오유진이 네이버 그룹의 새로운 플랫폼 대표로 선정된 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